네, 오늘은 코엑스 베이비페어에 왔습니다. 네, 앞에 지나가는 저희 아내가 보이네요. 네.
저거 패드인데 44,000원.
아, 저 부엉이 패드를 구매하고 싶은가요? <laughs>
부엉이 하나밖에 없어서 안 돼.
부엉이 아마 재고가 있을 거예요. 이 제품의 특징은 350도 회전이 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나중에 제품이 도착하면 차에 부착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름 구역에
그래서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렇게 뒤집어서 쓰시면요, 배냇저고리를 손싸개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.
네, 임산부를 위한 휴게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네, 돌아다니다 너무 힘들어서 집에서 준비해온 토마토와 그리고 복숭아를 먹으면서 잠시 쉬고 아기 덧싸개와 베개를 보고 있습니다. 마음에 드는 게 없는가요?
아니, 모르겠어. 패턴이 고민이.
네, 블랑 101 아기 세제와 섬유유연제입니다.
그럼 두 가지 다 사볼까요?
네, 200여 개의 업체들이 참가하였다고 하니 남은 날짜 필요한 것들을 보시고 네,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베이비페어 전시 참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